스쳐가는 운명, 반복되는 진실, 그들이 말한 단어의 의미. 법정 그곳은 진실과 거짓이 뒤섞이는 공간이다. 오늘 우리는 한 사건의 주인공들, 즉 피해자와 가해자들, 그리고 그들을 둘러싼 이상한 진실을 마주하고 있다. 조직 스토킹이라는 기괴한 시스템이 어떻게 사람들의 삶을 뒤흔드는지를 이야기할 것이다. 사건 개요. 피해자 무관심으로 가득 찬 남들에게 큰 관심을 받지 못하는 존재. 가해자들 자신의 존재 이유를 피해자에게 의존하는 불쌍한 존재들. 조금은 불쌍하게 느껴지는 가해자들은 피해자가 지나갈 때마다 구석구석 숨어서 반복적으로 우리 관계는 특별해라는 말로 그들의 집착을 드러낸다. 그들이 과연 특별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지 또는 단순한 집착인지 아닌지는 그들의 행동을 봐야 알 수 있다. 법정에서의 폭로. 증인들을 소환하여 이 전말을 조명해보자. 첫 번째 증인은 피해자의 친구로 그가 말하길, 나는 단순히 친구일 뿐인데 그들은 내가 피해자와 이야기할 때마다 미리 준비된 듯한 대사를 해요. 욕설과 함께 이런 애와 뭐가 특별해 라는 말은 정말 웃기더군요. 친구는 웃음을 참지 못하며 외친다. 그들은 피해자에게 특별한 존재라 생각하고 있지만 사실 그들의 행동은 모두 우스꽝스러워요. 이런 작은 웃음들도 법정에서의 긴장감을 덜어준다. 가해자들의 집착이 얼마나 비정상적인지를 잘 보여주는 사례였다. 가해자들의 여론전. 가해자들이 피해자의 주변을 계속해서 맴돌며 반복적으로 비아냥거리기도 한다. 너는 나에게 특별해 라는 구호는 마치 종교처럼 확산되고 그들은 서로를 조종하듯 움직인다. 결국 이들은 피해자를 바라보는 그들의 시선에서만 특별한 의미를 찾는다. 가해자 중 한 명은 이렇게 변명한다. 우리는 서로에게 중요하니까. 그러나 옆에서 들은 사람들은 그 웃긴 상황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 누군가의 집착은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듯 보이고 이는 정말 코미디 같은 풍경이 아닐 수 없다. 조직 스토킹의 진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